데몬 헌터스, 빌보드 이백팔 위, 올해 영화 OST 최고 기록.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, 우리가 함께라면 빛날 걸 알잖아. 금빛으로 빛나게 될 거야. 골든 가사 중. 넷플릭스 영화 K-팝 데몬 헌터스, 감독 메가간 크리스 에퍼런즈, 가 글로벌을 강타했다. 작품뿐 아니라 오리지널 사운드트랙, 오에스티까지 히트시켰다. 미 빌보드는 삼십 일 한국 시간 차트 예고 기사를 내놨다. K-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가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팔 위 칠월 오일자에 올랐다고 전했다. 올해 발매된 영화 OST 가운데 가장 높은 순위로 차트에 진입했다. K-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는 이천이십오 년 처음으로 톱십에 진입한 사운드 트랙이 됐다. 빌보드 이백은 빌보드 메인 차트 중 하나다. 실물 음반 판매량, 스트리밍 횟수 환산 수치, C, 음원 다운로드 환산 수치, T 등으로 순위를 매긴다. 해당 음반은 삼만 천 장에 해당하는 앨범 유닛을 기록했다. 이중 실물 앨범 판매량은 삼천 장이다. C는 이만 칠천 장, T 천 장으로 나타났다. 총 열두 개 트랙이 담겼다. 걸그룹 헌트릭스가 부른 Take Down, Take Down, Golden, Golden. 보이그룹 사자보이즈의 Soda Pop, Soda Pop 등이다. 한편 K-팝 데몬 헌터스는 K-팝 아이돌을 소재로 한 애니메이션이다. 걸그룹이자 퇴마사인 주인공들이 저승사자 보이그룹에 대항하는 이야기다.